What's up everyone? This is Tina from Korea. 안녕하세요 여러분. 티나입니다. 네 여러분, <laughs> 아, 빨리 빨리 찍을게. 나 이렇게 급하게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여러분들이 나 유튜브 커뮤니티에 진짜 와, 나 지금 당장 찍어야겠다 싶을 정도로 너무 <laughs> 호응을 많이 해줘가지고 빨리 찍을게요. 예, 바로 가시죠. 여러분들 해석이 잘 안 되시죠? 정상입니다. 여러분, 우선 가사가 제가 보기에는 아는 만큼 들리고 아는 만큼 보이는 가사예요. 진짜 졸라 어렵고 이번에도 지금 팝송 reference도 되게 많이 보여요. 지금 저도 보면서 어, 이거 그 노래 인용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저뿐만 아니라 많은 해외 팬들이 팝송 reference를 찾고 있고 또 제가 보기엔 야한 뜻이 좀 있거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started.
This that pink venom, this that pink venom, this that pink venom.
네, 여러분 우선 제목 먼저 보자. Pink Venom. 사실 venom이라는 단어는 나는 영화 좀 본다 하시는 분들은 이미 아실 거예요. 마블 빌런 맞죠? 베놈이라는 영화도 있고 캐릭터도 있고 독이란 뜻이에요. 근데 독에도 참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venom 하면은 약간 액체 독을 보통 의미를 해요. 뱀의 독 같은 거. 독은 독인데 핑크빛 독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제목 자체가 블랙핑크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블랙핑크가 갖고 있는 뜻이 뭐야? 블랙이면서 핑크인 이 반전적인 매력. 그래서 그런지 노래 자체가 전반적으로 다 핑크 베놈처럼 모순적인 걸 동시에 담고 있는 것들을 계속 계속 나열을 하는 가사예요. 1절 verse부터 시작하시죠. Waving the Coco. 아, 나는 처음에 도입부부터 그 제니의 노래를 하면서 날 때리는 것 같은 그런 에너지 있잖아요. 발성, 발음, 쫀득함. 이 Kicking the Door 하면 저는 바로 블랙핑크 옛날 노래 중에 그 리사 랩 중에 Here I kicking the door. 가장 독한 걸로 줘.
Here I come kicking the door. 가장 독한 걸로 줘.
문을 박차고 들어가면 다 날 쳐다본다.
문을 박차면 모두 날 바라본 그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근데 문을 박차고 들어가면 다 쳐다보지 않을까? 약간 이런 식으로 밈을 만들어낸 게 있었는데 그거에 좀 영어 버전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kicking the door. 나 문을 박차고 또 들어가는데 waving the coco. 코코를 이제 흔들면서 들어가는 거야. 자, 코코가 뭐냐? 제가 보기엔 코코 샤넬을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코코 샤넬, 코카인 아시죠? 코카인? 그 마약 또 그냥 귀엽게 코코라고 부르는 그 슬랭이 있는데 둘 다 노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제 코코 샤넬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샤넬백을 들면서 이제 문을 박차고 들어오는 제니. 팝 말고 뭐 팝콘 reference는 우리나라 밈 아닌가? 약간 와 팝콘 각 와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 낄 생각하지 말고 팝콘 챙겨서 구경이나 해. I walk walk. 저는 이 부분이 진짜 재밌다 생각을 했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영어의 idiom 중에 그러니까 talk the talk, walk the walk이라는 표현이 있고 제가 이거는 방탄소년단 Permission to Dance 가사 해석하면서 이미 설명드렸었어요. Talk the talk은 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말을 잘하는 거야. Walk the walk은 그걸 실제로 실행에 옮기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he talks the talk, but he doesn't walk the walk 하면은 걔는 말은 번지르르하게 잘하는데 실행은 안 해. 행동에는 안 옮겨요. 그래서 그 talk the talk, walk the walk을 약간 변형을 한 거야. 나는 입도 잘 털어. I talk the talk. 그리고 나는 이제 실행에 옮기는데 나는 실행에 옮기는 데가 어디야?
런웨이야. 요런 재밌지 않아요? 이거 진짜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실행을 해. 나는 걸어가. 내가 실행에 옮기는 그 무대는 바로 어디야? 런웨이야. Bitch. 너무 재밌는데? 자, 다음 눈 감고 pop pop 안 봐도 쳐. 저는 여기가 왜 pop pop이 쓰였는지 약간 의문이에요. 눈 감고 약간 탕탕 이거 같지 않아요? 눈 감고도 다 맞춘다, 다 명중시킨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것 같은데 그럴 때는 이제 pop pop보다는 뭐 pow pow 뭐 아니면 옛날에 블랙핑크 하던 뚜두뚜두도 있고, 근데 pop pop이라고 해서 뭐 나연의 팝도 생각이 나기도 하면서, 근데 팝이 원래 펑펑 터지다예요. 그리고 이제 리사가 one by one then two by two 하면서 나오는데 딱 저는 처음에 딱 이거 들었는데 아, 이거 어디서 들어봤는데? 아, 이거 어디서 들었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표절 시비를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음도 똑같아요. 지금 가사도 똑같은데 뭐에 대한 reference가 들어가 있냐? 바로 리아나의 노래입니다.
It goes one by one, even two by two. Two by two.
똑같죠, 여러분? 내 손끝 툭 하나에 다 무너지는 중. 그러니까 한 문장인 거죠? 하나 둘씩 내 손끝 툭 하나에 다 무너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누가 무너지고 있냐면 가짜 쇼 치곤 화려했지. 이 가짜 쇼를 펼치던 사람들이 있었던 거야. 지금 블랙핑크가 이제 코코를 들면서 코코 샤넬을 들고 이제 kicking the door, 문을 박차고 들어왔단 말이야. 쩌리들이 쇼를 하고 있었던 거야. 근데 이제 블랙핑크가 딱 등장하자마자 하나둘씩 다 이제 무너지는 거죠. 가짜 쇼를 하던 사람들이. 지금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정말 전형적인 블랙핑크 혹은 YG 출신의 그 brag, 자랑하는 나 존나 잘 나가, 너넨 다 쩌리야. 약간 이런 느낌이 그대로 담겨 있어요. Makes no sense. 센스를 만들지 않는다. 이게 센스 없다가 아니고 여러분 말이 안 된다는 뜻이에요. It's nonsense. 헛소리. 누가? 너네가. <laughs> You couldn't get a dollar out of me. 저는 이 부분도 50센트의 노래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I don't know what you heard about me, but if you can't get a dollar out of me.
그 부분을 가져온 것 같아요. 직역을 하면 너는 나한테서 1달러도 못 가져가. 그러니까 넌 나한테 단 1의 타격도 못 입혀. 너랑 나랑 급이 달라. 블랙핑크가 항상 노래에서 하는 얘기잖아. Look at you, now look at me. How you like that? 그리고 이제 로제의 쫀득한 노래가 나오죠. 자, 오늘 밤이야. 난 독을 품은 꽃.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이 노래의 핵심이에요. 이걸 이제 역설법이라고 하거든요. 영어로 paradox라고 하고요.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모순어법이라고 해요. 같이 양립할 수 없는 것들을 같이 양립함으로써 강조를 하는 거예요. 문학 시간에 많이 배웠잖아. 찬란한 슬픔. 네 혼을 빼앗은 다음. 저는 이때 이 로제가 노래를 하는데 진짜 네 혼을 내가 다 뺏어버릴 거야. 정말 강렬하게 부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나라에는 이런 말이 있잖아. 와, 혼을 다 빼앗겼다. 이 혼을 어떻게 빼앗아요? 그 미로, 아름다움으로 혼을 빼앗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감각들이 다 이 말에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근데 미국인들은, 해외 팬들은 모를 거야. 이 감성을 모른다고. 구미호 같은, 토미에 같은 그 느낌이 있다고. Look what you made us do. 자, 테일러 스위프트의 정말 유명한 노래가 있죠. Look what you made me do.
Look what you made me do. Look what you made me do.
그 노래 제목이 인용된 것 같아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줄 알았는데 해외 팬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Look what you made us do. 너가 우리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봐봐. 그 Look what you made me do라는 테일러 스위프트 노래도 테일러가 되게 기타 치고 countryside 시골 소녀 느낌이었단 말이야. 막 흑화를 해요. smoky 화장에 막 나 이렇게 나쁜 년 돼서 흑화됐는데 네가 나 이렇게 만든 거야. 이런 저격성 노래요. 천천히 널 잠재울 fire. 여러분, 이것도 봐봐. 천천히 널 잠재운다라는 심상은 되게 고요한, 침잠하는 그런 심상인데 fire는 불이잖아. 활활 타오른단 말이에요. 이게 양립을 할 수 없는 심상인 거예요. 이런 것들이 역설법인 거예요. 그 뒤에 또 나와요. 잔인할 만큼 아름답다란. 아름다운데 잔인하대. 이런 게 다 그런 수사법인 거예요. I bring the pain like. 이 like 좋아하다라고 해석하시는 분 이제 없죠? 나는 고통을 가져와. Like 어떻게 가져와? 하고 뒤에 나오는 거예요. 있어 보이는 말로 번역을 하면 내가 고통을 선사할게. 약간 이런 <laughs> 약간 오글거리긴 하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this that pink venom. This that이 이게 해석이 우리나라 말로 되는 말이 없어요. This that이 형용사처럼 쓰이면 막 개쩌는 이런 말이 있기는 한데 그거를 의미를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뭐 요거 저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지 저는 알 수는 없지만 나는 아름다운 모습을 한 꽃이지만 이 독을 품고 나타나서 너에게 뭘 준다? 고통을 선사할게. 약간 이런 느낌의 코러스예요.
Straight till you don't like. Whoa, whoa, whoa. Straight till you don't like.
그리고 straight to your dome like 화화화, straight to your dome like 아아아 되어 있는데 이 부분 해석이 진짜 정말 많이들 다르게 하시더라고요. 이때 안무 보시면 목을 찌르고 머리를 이렇게 탁 터치를 하거든요. 이 dome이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돔이에요. 돔. 이 머리 부분 동그란 반원형 모양의 머리 부분을 돔이라고 하는데 너의 돔으로 바로 간다라는 거예요. 표지 보시면은 이렇게 핑크색 독사의 이빨 나와 있잖아요. 그거를 형상화한 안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머리로 바로 달려가죠. 그러니까 straight to your head예요. 혹은 뭐 straight to your throat도 되겠죠. 바로 목덜미 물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문제에 리사와 제니의 랩이 등장을 하는데
Black pen and aim, got bodies like Rambo, rest in Peace, please light up a candle.
Black paint and ammo got bodies like Rambo. Black paint는 이제 검정색 페인트인데 이제 람보, ammo 이런 말이랑 같이 나온 걸 보니까 이제 얼굴에 이렇게 black paint 칠하잖아요. 언제? 배틀 나갈 때. 약간 탄약 같은 거 있잖아요. 배틀 나갈 때 필요한 뭐 탄약, 뭐 총알, 뭐 이런 것들을 ammunition이라고 해요. ammunition. 근데 그걸 줄여서 ammo라고 해요. ammo. 편하게 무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Black paint 칠하고 무기까지 챙겨 든 거예요. 지금 블랙핑크가. Got bodies like Rambo. 람보는 알죠, 여러분? 람보. 람보 같은 몸을 딱 가졌다는 거예요. 천하무적 이런 느낌. 정말 강인한 몸. Rest in peace. 자, RIP 나왔습니다. Rest in peace 어떨 때 쓰는지 다 아시죠, 여러분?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의 이제 영어 버전이에요. 정확히 해석을 하면 평화 속에 rest, 편히 쉬소서, 그러니까 추모를 하는 말이에요. 누군가 죽었을 때. 그리고 근데 그 뒤에 뭘 해요? Please light up the candle. 촛불에 불 켜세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약간 무슨 느낌이야? 내가 이 블랙핑크가 다 무장하고 막 람보처럼 나타나서 다 죽여버린 거예요. Fake show 하던 가짜들을 다 이렇게 죽여버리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고 추모의 의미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초에 불을 켜는 거죠. This the life of a vandal. Vandal의 삶인 거예요. 이제 vandal이 뭐냐? 그 반달족한테 그 반달입니다. 그냥 여러분 뭐 깊게 아실 건 없고 약간 야만족 savage 같은 약간 막 다 부수고 막 그런 삶을 사는 블랙핑크인데, 그리고 이 부분은 앞에서 이제 candle 켜라라고 했던 부분이랑 좀 묶여서 해외 팬들이 뭐라고 보고 있냐면 Vanilla Ice라는 그 가수의 Ice Ice Baby라는 정말 유명한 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이런 가사가 나와요. To the extreme, I rock a mic like a vandal, light up a stage and wax a chump like a candle. 이런 말이 나오는데 그 부분에 대한 reference 들어가 있는 거 아니냐. 이제 vandal, candle 이런 말. 뭐 그런 거 같기도 해요. Masked up. 마스크도 올렸었어요. 다 무장, 완전 무장하고 온 거예요. And I'm still in Celine. 근데 마스크를 다 썼는데 <laughs> 그 마스크도 다 뭐야? 셀린느 마스크야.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럼 뭐 제가 의역을 한 건데 이 블랙핑크가 black paint에 막 탄약 챙기고 총 챙기고 완전 무장해서 왔어. 다 밀어버려. 불도저야. 근데 그 불도저가 뭐야? 샤넬 불도저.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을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해외 팬들도 랜덤 뭐야? 어, 갑자기요? 갑자기 셀린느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Designer crimes or it wouldn't be me. 쉽게 의역을 하면 범죄자인데 디자이너인 거야. 그러니까 간지나는 범죄자인 거죠. 그걸 안 하면 내가 아니지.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With a pride.
Diamonds shining. 다이아몬드들은 빛나요. 블랙핑크 랩에 무조건 나오죠. Diamonds, ice on my wrist, driving in silence. 지금 라인 보이죠? Diamond shining, driving silence. 정말 조용히 운전하는 거예요. 약간 스텔스처럼. I don't mind it. 나 신경 안 써. I'm riding, flying private. 나는 타고 있고 난 날고 있는데 private. 여러분, 해석을 하면 사적으로 날고 있다, 개인적으로 날고 있다 이게 아니고 private jet를 얘기하는 거야. 난 전용기 타고 날아가. 너네 다 또 신경 안 써. 난 전용기 타고 다니거든. 그리고 I'm flying 하면 나는 개쩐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저런 말들이 좀 얽혀 있습니다. 근데 뒤에 뭐야? Side by side, 나란히 양옆에 누굴 끼고 있냐면 with the pilot. 파일럿들이랑. 파일럿들을 양옆에 끼고 up in the sky. 저 하늘 위에 날아다녀. 이런 말입니다. And I'm wild and styling on them. 그들 위에서. 그래서 them은 뭐 private jets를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양쪽에 끼고 있었던 그 파일럿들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어쨌든 나는 그들 위에서 I'm wild and styling. 나는 개쩔고 대박이고 막 예쁘고 다 하고 and there's no chance. 가능성 따윈 없는 거야. 왜냐면 cause we got bodies on bodies like this a slow dance. On bodies. 몸들 위에 몸들이 있는데 like 뭐처럼? 이 slow dance처럼. 이 느린 춤처럼. 이 지점이 여러분 제가 이거 백타 야한 의미 들어가 있다, 중의적인 표현이다라고 말씀드리는 바로 그 부분이에요. 내가 음란마귀인지 여러분들 한번 판단해봐요. 여러분 보통 특히 여성들한테 riding 한다 하잖아요. She moves like she's on motorcycle 이런 표현도 있어요. 그녀가 모토사이클, 그러니까 오토바이 위에 탄 것처럼 움직인다라던가 she's riding 하면 이제 그녀가 올라타 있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Sexual하게. Side by side with the pilot. 양옆에 누굴 끼고? 파일럿들을 끼고. 그리고 riding이 보통 up and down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백타예요. She's riding up and down 하면은 무조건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up in the sky라고 up이 한번 나오고요. 그리고 뭐라 하냐면 I'm wild and styling on them. 나는 그들 위에서 뭐 그것들인지 그들인지 위에서 이제 wild and styling 한다는 거. 그리고 <laughs> we got bodies on bodies. 우리 몸들 위에 몸들. 그러니까 몸들이 뭔가 포개져 있고 몸들이 같이 있는 거야. 뭐처럼? Slow dance처럼. 이 느린 춤. 제가 여러분 제가 slow dance 블랙핑크 가사 해석하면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이거 분명히 노래 틀고 춤추자 뿐만 아니라 우리 서로의 몸에 이제 붙어가지고 느린 춤, 느리게 뭔가 뭐 그런 걸 하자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단 말이에요. 그 단어가 그대로 등장하고 있죠. Slow dance처럼. 이건 뭐 저의 해석이니까 뭐 틀릴 수도 있는데
원한다면 provoke us. 감당 못해 and you know this.
원한다면 provoke us. Provoke 하면은 여러분 이렇게 자극하라는, 원한다면 뭐 덤벼보든가. 감당 못해 and you know this. 또 근데 알잖아. 너 나 감당 못해. 왜? 이미 퍼져버린 shot that potion. Potion 아시죠? Potion. 마법사들이 물약 만들잖아. 이렇게 약 만들잖아. 그거 다 potion이라 하잖아요. 해리포터에 potion 많이 나오지 않나? 그 주사기 같은 거 놓을 때도 shot이라고 하고 뭔가 이렇게 액체가 팡 퍼지는 걸 shot이라고 해요. 이미 내가 너한테 그 독을 쐈어. 핑크빛 venom을 쐈는데 그게 이미 다 퍼졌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네 눈앞은 핑크빛 ocean인 거예요. 정말 예쁘고 아름답지만 나를 죽이러 온 아름다움인 거예요. 와, 방금 나 말 잘했다.
Come and give me all the smoke, don't need me more like I'm so rock and roll.
Come and give me all the smoke. 이거 직역하잖아요. 와서 나한테 모든 연기를 줘. 그게 아니고요. 맞짱 뜨자. 나 준비됐어. 그러니까 이런 느낌입니다. 이 smoke가 무슨 smoke냐면 여러분 총 쏘고 총에서 이제 연기 나오는 거 아시죠? 그 smoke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연기 오케이 해보자 한번. 도 아니면 뭐. 우리 모 아니면 도라는 말 언제 해요? 가자 할 때 하는 말이잖아. 모 아니면 도야 가자. Like I'm so rock and roll. 아, 맞짱 떠. 제대로 배틀하자. 나 완전 rock and roll이야 지금. 나 완전 진짜 되는 게 없어. 다 줄 세워봐. 다 줄 서봐. 다 줄 세워봐. 내가 다 눈 감고 팡팡 다 쏴줄게. 자, stop, drop. 원래 drop이 뭐야? 떨어뜨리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팝송 많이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뭔가 엄청난 비트 나오기 전에 drop it 이런 말 많이 해요. 자, stop. 노래 조용해지죠? drop 하고 비트 나오죠.
Just stop, drop. I bring the pain like ra-ta-ta-ta.
뭐 이런 노래예요, 여러분. 어렵죠? 나 정말 어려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로. 네, 여러분 가사해석 여러분들 좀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리고 다음 영상은 뭐 여러분들 예상하시죠? 블랙핑크 핑크 베놈의 재밌는 해외 반응들이 정말 많아요. 그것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So see you in my next video, everyone. Thank you. Bye.
I bring the pain like.